그들은 어떻게 공부했어요? 그들은 삶을 즐기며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자기 느낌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긴장을 온전히 본 거예요. 그래서 rotation per minute, 분당 회전수 얼마나 쉽게 설명을 해요. 역사적 사건이 있죠. 어, 어느 사건 때 이것이 표기됐을까요? 거기 보면 강건한 이순신 장군의 모습이 나오나요? 천만에. 나무 모양을 따라 집을 짓죠. 휘어진 건 휘어진 대로 씁니다. 그러려면 나무 전체를 살펴야 돼요. 하버드에 가면 다산을 위한 포럼을 열어요. 하버드에서. 제가 이 자리에 서는 이유는 professionalism. 왜냐하면 제가 무엇으로 이걸 해결하려고 했냐면 인간은 선하다고 봤어요. 걱정하지 말고 <laughs> 절임 배추로 우리 모종 크기 그대로예요. 그 다음에 그죠? 근데 결코 그 꽃은 저만을 위해 피지 못해요. 왜냐하면 매개자를 불러야 하거든요. 요 자리가 제대로 자른 자리예요. 다 아물었어요. 이 자리를 자르면 이 안에 뭐가 담겨 있냐면 callus라고 하는 자기 치유 물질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는 톱질을 할 때 어때요? 편한 자리에 자르게 되겠죠. 지금부터 얘는 썩어 들어갈 거예요. 여기서부터 썩어 들어가면 이 줄기와 기둥조차 썩게 만들어요. 죽죠. 그래서 얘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 발 아래 자라 올라오는 녀석들을, 소나무들은 일 년에 한 마디만 자라나요. 열두 살이. 자, 소나무들은 아까 팔자가 어떻다고요? 빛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다 그랬죠. <laughs> 자, 원을 만드실 거예요? 네, 좋아요, 좋아요. 서로가 서로를 믿기만 하면 돼요. 못 믿으면 못 앉아. 자, 하나, 둘, 셋. <laughs> 일어나서 하나, 둘, 셋. 좋네, 편하다. 여기, 여기. 우리는 누구보다 우월한 존재가 아니라 나는 누군가가 나를 떠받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유지되는 거예요. 못나 보이고 작아 보이고 그리고 나보다 뭔가 부족해 보이는 존재들이 사실은 나만큼이나 소중하다. 그들이 나를 떠받치고 있고 나도 누군가에게 의자가 되어줘야 한다. 풀 한 포기도 오직 저만을 위해 살지 않거든요. 나비를 부르고 벌을 부르죠. 그들에게 꽃가루와 꿀을 나눠주거든요. 그걸 통해 숲은 스스로 깊어지고 푸르러지거든요. 그리고 심지어는 더 다양함으로 피어나거든요. 인간도 이제 그걸 좀 배울 때가 되었다.